스포츠조선닷컴 정안지 기자, 한끼줍쇼 로꼬와 그레이가 논현동에서 한 끼에 성공했다. 이십삼 일 방송된 JTBC 한끼줍쇼에서는 가수 로꼬와 그레이가 밥동무로 출연해 논현동에서 한 끼에 도전했다. 이날 로꼬와 그레이는 오프닝부터 스웨그, S, 웨그 넘치는 등장으로 시선을 끌었다. 로꼬와 그레이는 인연을 묻는 질문에 힙합 동아리에서 만났다고 말했다. 로꼬는 경제학과 전공이라 그쪽으로 취업할 생각이었다. 그런데 그레이가 같이 음악하자고 해줘서 음악을 업으로 삼아야겠다고 생각했다고 털어놨다. 그레이는 로꼬가 그 동아리에서 랩을 잘했다. 그래서 나랑 같이 하자고 했다고 떠올렸다. 로꼬는 논현동에 거주하고 있음을 밝히면서 한끼 도전의 의지를 불태웠다. 이경규도 여기는 내가 주민이니까 동선을 내가 알아서 그릴게라며 성공에 대한 자신감을 보였다. 이어 로꼬와 그레이는 자신들의 예명에 대해 그레이는 검은색이랑 흰색의 그 사이는 무한대의 회색이다. 그래서 무한대의 색깔을 가지고 있다는 뜻고 말했고, 로꼬는 로꼬는 스페인어로 미치게 하다라는 뜻이다. 사람들의 마음을 미치게 하고 싶어서 짓게 됐다고 말했다. 이때 강호동은 그레이에게 잘생긴 얼굴로 사는 건 어떠냐고 물었다. 그레이는 편리한 게 많은 것 같다. 음악을 하는데 음악 이상으로 잘 봐주시는 게 있는 것 같다. 못난 것은 아닐 수 있으니 까라고 미소를 지었다. 그러면서 음악적 영감에 대한 질문에 힙합은 경험 안 한 걸 쓰기가 힘들다. 자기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다고 설명했다. 강호동은 작사를 다른 사람한테 맡기는 것에 대해 공포감이 있냐고 물었고, 로꼬는 그러면 힙합이 아니다. 힙합은 가장 솔직한 음악이다라고 말했다. 이후 이경규와 그레이, 강호동과 로꼬가 한 팀을 이뤄 함께 도전했다.
먼저 그레이와 이경규가 집 앞에서 한 아버님의 들어오라는 말에 성공의 기쁨을 만끽하며 집으로 들어섰다. 집안 입성을 앞둔 그레이와 이경규. 그러나 눈이 잘 안 보여서 안 된다는 아버니의 거절에 결국 실패했다. 그 시각 로꼬와 강호동은 벨 누르기에 도전, 여덟 시부터 일, 영 시까지 벨 누르지 말라는 문구가 적힌 집을 발견했다. 로꼬는 지금은 괜찮다고 말했고 바로 벨을 눌렀다. 그곳에는 모자, 모자가 공부 중이었다. 로꼬와 강호동은 아직 밥을 안 먹었다는 말에 한 끼 식구가 돼 어주시겠습니까? 라고 물었고 어머니는 감사하다고 말했다. 로꼬와 강호동은 기쁨의 포옹을 나눴다. 두 사람은 모자와 함께 식사를 위해 사 층으로 이동했다. 사 층은 주택을 개조한 디자인 회사였다. 이때 한 직원은 로꼬의 팬이라며 최근 콘서트 티켓 구매에 실패한 사연을 털어놨다. 그러자 로꼬는 군 입대를 앞두고 마지막 콘서트에 이들을 초대해 훈훈함을 자아냈다. 로꼬와 강호동이 푸짐한 한 끼를 먹고 있던 그때 그레이와 이경규는 두 번째 입성에 실패했다. 그레이와 이경규는 재도전했고 드디어 혼자 대구탕을 먹고 있다는 집에 입성에 성공했다. 그레이는 사실 컵 라면을 예상했다. 따뜻한 밥을 먹게 돼서 너무 행복하다며 미소를 지었다. 정원교 씨는 미국계 무역회사에서 일하고 있다면서도 사실 연극영화과를 나왔다. 대학에서 시간 강사로 일을 했다. 양요섭, 손담비, 이피엠 등이 제자였다고 털어놔 놀라움을 자아냈다. 연기를 준비하던 그는 갑작스러운 취소, 통보 등에 결국 그만두게 됐다고. 그는 단맛 카레의 맛에 출연했었다면서 아쉽더라. 가끔 연락이 오면 광고 촬영 등을 한다고 털어놔 시선을 끌었다. 또한 그레이는 처음 음악 시작할 때 옥탑방에서 시작했다. 라며 음악하는 사람들의 항상 고민이 층간소음이다. 월세로 작업실을 따로 마련하기엔 형편이 안 되고 음악은 해야 하니까 옆집, 윗집 없는 옥탑방으로 선택했다.
다행히 아랫집이 건물주여서 허락받고 돈 모아서 살게 됐다고 밝혔다. 이때 이경규는 요즘은 저작권료 꽤 괜찮지? 라고 묻자 그레이는 괜찮은 것 같다. 아버지가 흡족해 하신다. 며 미소를 지었다. 안지 팔십오 스포츠커슨 닷컴 독일 명품 에어프라이어 오십칠 퍼센트 할인 팔만 사천 원 판매. 그랜드캐년 추락 대학생 끔찍한 현장. 영상 이윤미, 수중분만 현장. 딸이 태